안녕하십니까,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정적분의 활용 중에서 자, 이차 함수하고 그 곡선 밖에 한 점에서 접선 두 개 나오지? 그 이차 함수와 접선 두 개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. 자, 일단 먼저 쌤이 결론부터 먼저 얘기할게. 아마 이렇게 이차 함수가 있어. 그래서 얘가 y는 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 정도로 할게. 자, 그러면 요 곡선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하나가 그어질 거고, 예를 들어서 여기를 제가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요. 또 하나 더 그으면 또 요렇게 그어지겠지. 이런 식으로 그어지겠지. 그러면 쌤이 얘를 뭐 알파 정도로 할게. 그쵸? 괜찮아? 거기까지? 그러면 실제 이거 공식을 모른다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이차 함수에서 얘 뺀 다음에 적분하고, 그치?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또 이차 함수에서 얘 뺀 다음에 적분하고 하면 시간적인 비용이 되게 많이 들 거란 말이야, 그치? 그러니까 이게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시간이 되게 많이 필요할 거라고, 그치? 그럼 결론부터 먼저 얘기해야 돼, 그치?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넓이는 누구나 다 알고 있지, 그치? 이 넓이 뭐야? <laughs> 아이고, 공식 알잖아, 그치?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인데, 실제 요 넓이는요, 곡선하고 접선을 둘러싸인 요 넓이는 얘의 절반이야. 결국 이 빨간색과 파란색의 넓이 비가 반드시 이 대 일입니다. 그래서 요 넓이는 얘가 십이분의 절대값 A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야. 자, 그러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럼 봐봐요. 일단은 요 두 개의 접선의 교점 x좌표는요, 이 접점에 무조건 중점이 나옵니다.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. 뭐 쌤이 이거는 증명을 안 할게. 안 하는데 나중에 이거 얘 풀 때 정말로 접점의 그 교점의 x좌표, 그러니까 접점의 중점이 바로 교점의 x좌표랑 같은지 한번 확인해 봐봐. 음, 넘어가자. 그러면 일단은 요 넓이를 구하려면 얘는 인테그랄 알파에서부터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까지 하고, 이 이차 함수에서 요 접선을 뺀 거 아니야. 그럼 얘가 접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 차식이 이렇게 나오겠지. 완전 제곱식이. 그거 뻔한 얘기지, 그치? 자, 그 다음에 똑같이 이쪽 넓이 구하면 이 넓이는 인테그랄, 자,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에서 어디까지야? 베타까지가 되겠지, 그치? 근데 얘는 얘에서 L 빼면 얘가 접하고 있지, 그치? 그래서 얘는 a의 x 빼기 베타의 제곱 dx가 나오겠지. 얘 따로 얘 따로야. 됐어, 안 됐어? 됐지? 자, 그러면 얘를 적분해보면 얘는 삼분의 a의 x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 되고, 여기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오른쪽 걸 보면요, 얘는 삼분의 a의 x 빼기 베타의 세제곱 되고, 얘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, 그 다음에 베타가 될 거야. 따라오시죠? 자, 그러면 이거 집어넣으면 얘는 삼분의 a가 되고 얘에서 뺀 거니까 그럼 얘가 이분의 어 얘가 어떻게 되겠어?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되겠지. 뭐 알파 집어넣으면 얘는 영 되니까 넘어갈게. 그 다음에 얘는 베타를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지, 그치? 근데 얘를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되고 뺀 거니까 삼분의 a가 되고 요 놈을 집어넣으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? 이분의 알파 빼기 베타의 세제곱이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잠깐만, 요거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요거 플러스 바뀌고 얘가 베타 빼기 알파로 바뀐다는 거 알겠지? 자, 근데 이거 계산 안 해봐도 왼쪽 거 오른쪽 거 똑같아 안 똑같아? 똑같으니까 요거 왼쪽 거 하나만 계산해보자. 그럼 얘가 삼, 이의 세제곱 팔이지? 그럼 얘가 이십사분의 a 되고 얘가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인데 그놈이 두 개 있단 말이야. 그럼 여기다 두 배 하면 어떻게 돼? 십이분의 a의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 나온단 말이야. 자, 지금은 쌤이 뭐 아래로 볼록인 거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. 근데 얘가 위로 볼록일 때는 a 값이 음수겠지? 그럼 여기다가 절대값 붙여주면 분명히 얘가 둘러싸인 요 넓이가 나오겠지. 그지? 그래서 공식이 바로 얘로 나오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할게. 자, 이차함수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과 이 이차함수로 쌓인, 둘러싸인 바로 요 넓이는 요 빨간색 넓이의 절반. 얘는 엄마 다르고 아빠 다르고 공식 아니야, 그치? 그거의 절반이니까 어떻게 돼? 십이분의 절대값 A 베타 빼기 알파 세제곱. 요거 안다면 뭐 이런 문제는 쉽게 쉽게 눈으로 풀 수 있을 거야. 한번 풀어보자. 자, 봐봐. 일단은 얘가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고 얘가 y는 x제곱이야. 한번 풀어볼게. 그러면 요 점이 예를 들어서 저 밖에 한 점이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? 그럼 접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. 괜찮지? 자, 그러면 요 접점 모르니까 얘를 t, 여기다 t제곱이라고 할게. 자, 그러면 살짝만 지우고 할까? 자, 봐. 자, 보시면요. 그럼 얘 평균 변화율은 t 빼기 이분의 일분의 얘에서 빼면 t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지. 근데 어차피 평균 변화라고 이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같으니까 얘를 미분한 다음에 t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? 이티가 되겠지. 따라오시죠? 자, 가보자. 그럼 얘를 일로 곱해주면 자, 일단 t제곱 플러스 이가 나오고 얘 곱해주면 어떻게 돼? 이티제곱 마이너스 t가 나오겠지. 자, 넘겨버리면 일로 자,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가 영 나와버리니까 t 빼기 이, 그 다음에 t 플러스 일이 영 나오겠지? 자, 그러면 접점의 x좌표가 하나는 얼마 나와? 마이너스 일 나오지? 하나는 얼마 나와? 여기 이가 나오겠지, 얘가. 그치? 우리 y좌표는 이 문제 필요 없잖아. 접점의 x좌표 알파랑 베타만 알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, 그치? 공식이 뭐라 그랬어? 얘야 십이분의 절대값 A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십이분의 어차피 얘가 일이지? 어, 그럼 절대값 일은 일일 거고. 따라오시죠? 자, 그 다음에 얘에서 얘를 빼면 세제곱 아니야. 얘에서 얘를 빼면 얼마야? 삼이지? 세제곱하면 이십칠이지? 따라서 답은 얼마겠어? 사분의 구가 나오겠지, 그치? 어, 이 공식 안다면 요런 넓이도 우리 쉽게 풀 수 있을 거야. 음.